사회 질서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든 법 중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 정하는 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국시대 중 화랑제도를 정비하였고 한국 최초의 통일을 이룬 나라로 경주에 있는 문화재로는 불국사, 석굴암, 다보탑 등을 가지고 있던 나라는 어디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출산 이후 빨리 회복되기 위해 먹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 번 돈 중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에서 아름다운 단풍을 보고 싶으면 어느 계절에 산에 가야 합니까? 대한민국의 화폐 중 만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며 헌법과 관련된 분쟁을 다루는 특별재판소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에 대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사람들 사이에 다툼이 있거나 법을 어긴 경우에 법에 따라 판결을 내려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인적자원개발 및 학교교육 등에 관련된 일을 하는 행정부의 부처는 어디입니까? 개인 사이의 사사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재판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1960년 4월에 학생을 비롯한 국민들이 이승만 전 대통령 자유당 정부의 독재와 부정부패, 부정선거에 항의하여 벌인 민주항쟁은 무엇입니까?